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발란체 이야기 좀 나눠보실 거예요. 지금 영상 클릭해 주신 게 너무나 그냥 단순한 운이 아니라 우리 계좌 살릴 수 있는 엄청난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거기 때문에 홀더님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클릭 너무나 잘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여기에서 계좌 살릴 수 있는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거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걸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왜 좋은 흐름이 나타나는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발란체 같은 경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 일단 탈출하려면 저희 매수세가 좀 필요하죠. 어차피 이렇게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개미들이 뭐 몇 번 매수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흐름이 나올 만한 일정을 잘 기다려 주시고 일정 터지기 전에 미리미리 좋은 자리 진입을 잘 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일단 평단을 낮춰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런 작업 많이들 못 해주고 계시죠. 제가 그래서 좋은 자리 딱딱 짚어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아발란체 재단에서 발표한 일정이 있어요. 이 일정 중심으로 제가 모든 거 다 잡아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lockup 해제 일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lockup 해제 날짜와 얼마큼을 해제하겠다는 규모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세력이 어디를 목표로 하는지 가이드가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토큰 소각까지 같이 발표가 됐죠. 자, 이건 무슨 의미냐면 얘네가 유통량 자체를 영구적으로 줄여놓는다라는 걸 의미를 하죠. 토큰이 소각이 되면요, 이 줄어든 남아있는 토큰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세력이 조금만 매수해도 이 튀어 올라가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돈 적게 쓰고 끌어올리기 너무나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고려를 해서 얘네가 앞으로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계산을 하셔야, 자, 그래야 이 가이드를 잡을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 짤 수 있을지 계산이 되는 거죠. 다만 홀더님들, 이거는 한두 가지 도구를 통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좀 종합적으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수급 흐름도 고려해야 되고요. 그래서 홀더님들께 제가 일정만 전달드리며 혼자서 그걸 해석하시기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발란체는 제가 모든 타점과 가이드 다 전달을 좀 해드릴 건데요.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1번 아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건 제 개인 연락처이고요. 제가 예전처럼 유튜브에서 날짜랑 가격 다 오픈을 이제 못 해드리기 때문에 규정이 바뀌어서 제가 경고를 좀 먹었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바꾼 거니까요. 홀더님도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이쪽으로 연락 한 통 주시면 제가 모든 거 싹 다 전달을 좀 해드릴 겁니다. 특히나 lockup 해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조만간 빠른 시일 안에 승부가 날 거고요. 이거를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 입장이라면 그냥 갑자기 터지는 거 잡으려고 헐레벌떡 뛰어 들어가시면, 자, 이런 자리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용만 당하다가 고점에 물리시기 너무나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아니라 제가 애초에 좋은 진입 구간 좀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역시 탈출 구간까지 같이 잡아드릴 거라서 홀더님들 안전하게 빠져나오시는 이 어깨 부분에 대한 타점 상당히 중요해요. 세력들이 먼저 나가기 전에 저희가 나가야 되는 거라서 홀더님들이 이거야말로 정말 예측하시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싹 다 전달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가능한 고점 부근에서 나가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이 전략 챙겨두셔야 되겠죠. 제가 무료로 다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자, 오늘만큼은 아발란체 정보 야무지게 챙겨 가셔야 됩니다. 게다가 제가 오늘은요, 아발란체뿐만 아니라 다른 히든 종목에 대한 정보를 같이 전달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이미 오늘 오전에 저한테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문자 한 차례 전달을 다 드려놨고요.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서 4일만 갖고 계시면 83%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런 기회가 흔치 않고 사실 이 종목에 대한 정보도 오늘이 마지막 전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기회 놓치시지 말고 홀더님들 시드 이런 식으로 좀 불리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일단 제가 저와 우리 홀더님들 연결고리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핵심 분석 도구 하나를 잠깐만 좀 소개해 드리자면 바로 VWAP이라고 하는 거 있죠. 거래량 가중평균 가격이라고 하는 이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의 평단가 추적 전략을 좀 제가 쓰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이동평균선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거래량까지 다 반영을 한 세력의 진짜 평균 평단을 보여주는 나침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표의 색상 변화를 기준으로 해서 파동의 시작점이랑 끝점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색깔이 이제 빨간에서 초록으로 바뀔 때, 초록에서 빨강으로 바뀔 때 그거 시그널을 제가 파악을 해서 얘네 이거를 역이용을 할 겁니다. 물론 이런 거는 제가 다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가이드만 딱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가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개중에 나도 이 방법을 직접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VWAP 전략 포함해서요. 제가 여러분들 초보자분들까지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랑 타점 받고 싶기도 한데 뿐만 아니라 직접 나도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위쪽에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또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제가 이따 뒤에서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아예 소통방도 운영 중이니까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 되시겠죠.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장점 하나만 제가 좀 빠르게 설명해 드리자면 현물이랑 선물에서도 동시에 적용이 가능해요. 게다가 리스크 통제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하는 원칙까지 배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 우리 홀더님들이시라면 VWAP에 대해서는 꼭 한번 배워보시는 게 너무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원칙을 지켜야지 결국 생각해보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요, 원칙 끝까지 지켜낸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홀더님들 원하시면은 이 방법까지도 충분히 다 교육시켜드릴 수가 있으니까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